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여기서 그냥 녹턴 뽑아. 카밀? 아니, 너프 전이었다면 와 소리를 질렀을 건데 왜 너프 다 되고 나오는 거죠? 매복도 너프가 좀 되긴 했지만 매복으로 가야겠죠? 카밀 덱에 매복이 빠지는 건 말이 안 된다. 안 되고 싫어. 판도라? 풍검 싫고 실코를 준다는 게 아니라 싫어요. 아, 근데 이번 턴 이겨야 돼. 저 이거 돌리고 싶은데 제가 다음 턴에 삼성 되면 안정권으로 좀 들어오고, 그리고 이번 턴에 이겨야 어 좀 좋아요.
인생은 고통이야.
그 연승을 이어나가는 것도 있고 그냥 좋은 이유들이 있습니다.
갈쟁이처럼 도망치기.
다 나왔는데 연승 가야 되니까 넣어놓자.
네 무모함 지경.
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마저 깎는 게 아니면 그 반깍을 해야 되는데 저는 일단 반깍을 하는 느낌으로, 그러니까 이온을 만드는 이유가 보통 카밀 덱을 하면 지팡이를 에코 말고는 그다지 쓸 필요가 없어요. 에코도 지팡이가 그렇게 필요한 친구가 아니고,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지팡이가 남아가지고 이온을 만드는 건데, 뭐 이 판은 판도라니까 약간의 탱킹력을 가진 갑주를 만들까 했지만 나중에 또 에코를 바라보면 둘 다 좋네. 왔는데 산테락? 그러니까 여기는 고정이고 연승 이어나갈 거고, 거결 아니면 밤끝인데 저는 좀 그런 생각을 해요. 카밀이 여기서 몸빵 안 하면 누가 하는 거지? 현재 이 상태에서. 그리고 테락이 있다 보니까, 정확히는 찬테락이죠. 찬테락이 있다 보니까 이거는 거결이 맞다 라고 봅니다. 압도했고
오는 늘 나와 함께야.
부인순을 쓰는 게 맞죠. 언제 더 좋은 게 나올지 모르니까 만들자. 일단 시간 주지 말자. 그리고 에코템 준비하겠습니다. 그냥 피바 넣어야겠다. 겁 나오면은 이거 그냥 피바 처리하고 그런 방식도 좋을 것 같아요. 자재기 하나 아껴놔야 되는데. 음, 안 죽어 코그모. 주고 투명화를 먹어도 나쁘지 않겠다, 이 판은.
당연히 필요 없고, 당연히 필요 없고. 이 번으로 노릴 게 뭐냐면 저격수의 집중 세 개를 먹고 저격 카밀을 가는 건데, 냉정하게 먹자면 일, 삼 번이 좋긴 해요. 당연히 이 번보다는 이 번에 어떤 게 나와도 일 번이 터지기만 하면 무조건 더 좋아가지고 이게 맞다. 이건 제가 도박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고 황금알이 진짜 좋아요. 그래서 그랬고, 다만 에코 언제 나와? 스미치도 그렇고 힘 빠지는데 이제 안 나오면 빠졌나? 아니면 되나? 빠지긴 했네. 왔다 에코. 파우더도 갈아버릴까요? 다재기 하나를 아껴야 되니까. 아이고 됐어? 말자 필요도 없는 거 안 갖고 있겠습니다. 오케이. 네, 에코들 바라보면 이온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온이 맞겠다. 이온이 평범한 그런 상태라면. 그리고 황금알 먹었더니 귀신같이 힘이 다 빠졌고요. 됐다. 겨우 옮겼네. 그리고 이거 그냥 카밀 두 개 쓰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카밀템 주자. 그게 맞다. 그럼 에코템을 넘겨주면 되고, 뭐 어차피 이 조합은 공간이 많이 남으니까요. 이온 안 만들어가지고 에코인 주기는 좀 묘할 것 같습니다. 이성이 언제 될지도 모르고. 테락 빼놓자. 좋은 거죠. 묘하고. 이게 이제 중복으로도 나와가지고 맛있는 걸 찾기 어려워요. 그리고 슈리마가 찬테락과 그래도 좀 어울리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번에 버프도 됐고 사성이 된다고 또 바라보면 좋을 것 같아요.
고통을 감내할 가치가
사성 되면 체력 더 올라가지고 내놔. 그래도 고물상 정도는 인정. 테락 가진 애를 오른쪽에 놨어야 됐나?
빠르.
와우. 아무리 이게 너프가 됐다 그래도 두 개는 또 못 참죠? 이게 맞는데? 갑주 만들기 잘했다. 약간의 탱킹으로 잘 버텨요. 돈 많고 다른 거 필요 없고. 뭐로 바뀌는지 볼까요? 바뀌어줘. 장갑? 연운. 다른 애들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. 가지쇼? 응? 옮겼는데 여기 있네? 괜찮습니다. 뭐 어디로 가도 땅카밀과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요. 두려워요?
가성 돼야겠는데? 만만한 상대들이 아니네. 좀 돌리는 게 맞긴 하죠. 로리스. 쬐끔 뭐라도 이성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.
가문의 경의를.
아, 됐다. 패가 있다 보니까 그 암베사를 사용할까 했는데 그냥 없지? 와, 자르러 갔다, 자르러 갔다. 못 잘랐다. 방금말만 터져봐. 지금 저 증강 하나 없이 하는 겁니다. 그렇지, 슈리마 카밀 피통 오천. 로리스 이성 좋고. 여기는 배치 못 바꾸니까 그냥 이대로 실험체 만나면 이겼다고 보시면 돼요. 어? 네, 코르키 만났네? 둘이 반반 갈라져 있어가지고. 근데 코르키 상대로도 저 배치면 트위치를 잡으러 못 가는 게 좀 아쉽다. 그냥 어디로 가도 좀 똑같구나. 음, 슈리마 카밀이야. 집행자 터졌고. 사집행이 별로 안 중요해 보여도 가끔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징크스. 그리고 일 등 하려면 십 레벨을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그 마리 먹어주고 징크스 올라가고 요거 이렇게 주고 찬템 하나는 돌리겠습니다.
가만히 좀 있어봐. 이거나 먹어라.
카밀한테 찬템 두 개, 거기에 사성의 슈리마? 못 참습니다 이거. 이건 참으면 안 돼요. 도저히 참을 수가 없다.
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.
캐틀?
변화는 좋은 거다.
탄거학? 이건 쓰는 거 좀 고민해 보겠습니다. 그렇지. 열심히 때려봐. 슈리마기 때문에 왕기해요 또. 왕기 못하기도 어렵고. 그렇지, 왕기호 쓰고 깔끔하게 트위치 보내고 캐틀이 방막각 해주는 거 너무 좋습니다. 트위치 이성 좋고 찬밤 끝. 결국 그냥 쓰죠. 쓰는 게 맞다.
겁쟁이처럼 도망치기냐?
저기 잠시만요. 아니 이게 배치가 <laughs> 이해해주세요 여러분들. 와, 나 스테락 좀 터트려줘. 너 어떡하냐 이거 카밀. 저 스테락도 안 터졌어요. 터졌네? 어? 예? 아, 막하지는 말아라. 아, 상대도 좀 세긴 하네. 끌어 그냥. 반각도 옮겼어야 되는데. 근데 뭐 캐틀 반각 있다 보니까 얘 같은 경우는 뭐 그냥 툭 치면 죽고. 그렇지. 아, 이게 카밀이지. 응? 나머지는 캐틀 이성 되면 뭐 일 등 확정인데 저는 더 큰 그림 보겠습니다. 그나저나 이거 유코가 어디 가출하셨나? 맞다, 유코. 그래도 스미치 줄 걸 그랬나 이때는? 일단 저는 여기 저격한 게 아니고 저쪽에 있는 사람 저격을 했습니다. 빅토르 들어가면 뭐 끝났죠? 좋아 좋아. 그리고 빅토르는 일단 노템으로 쓰는 느낌? 어? 어, 삼프리즘은 쉽지가 않구나. 다들 묵직하네요.
깜짝 놀랄 준비 돼.
럼블? 근데 이 매복을 어, 줘볼까? 궁금하긴 한데. 됐다. 감시자 이거 쓸 거였으면 로리스가 더 낫긴 한데 거기까지는 좀 오래 걸리니까. 나 보여줘. 잠깐 다들 멈춰 계시고. 징크스 형 마무리. 그렇지, 수고. 여긴 저 이긴 거 아니겠죠? 아, 이걸 이렇게 빡겜해야 된다고? 진짜. 아, 진짜 이 프리즘 공그 뭐야. 어, 빅토르 올려놨었네 위로? 괜찮아요. 어차피 뭐 궁 한번 쓰는 용도니까. 됐다 됐다. 죽을지도 모르니까 이거 이길 것 같은데 그래도? 매복 럼블 좀 아쉽다. 오케이, 깔끔했어. 음, 조냐이코. 아, 이게 맞지. 방사기 뿜어. 아, 근데 워이 이성. 아마 이번에는 옮기실 거예요.
뭐 아쉽게도 제가 이 친구가 다시 돌아갈 걸 생각하다 보니까 에코까지는 못 옮겼는데 괜찮습니다. 갑분싸 방지로 스테락 여기 넣어줬고, 자, 징크스 궁은 무조건 한번 쓴다는 거죠. 오케이, 슈리마 터진 거 좋고. 아, 이겼다 이겼다. 발차기 이기긴 했는데 어려웠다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찬템 사성 카밀 한번 해봤습니다. 찬템보다 자발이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.